오늘은 활성산소가 만병을 일으키는 메커니즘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의 발표에 의하면 지구상의 인류를 괴롭히고 있는 질병이 3만 6천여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모든 질병들의 최종적인 원인은 활성산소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그 수많은 질병들이 활성산소 하나에 의해서 발생할까요? 그 수많은 질병들이 대부분 활성산소 때문에 발생한다고 하면 질병과의 전쟁이 단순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활성산소만 제거해주면 이 질병들에 걸리지 않고 건강한 100세 시대를 맞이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활성산소가 그 수많은 질병을 일으킨다는 것이 사실인지 여러 가지 질병들의 원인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폐암의 가장 큰 원인은 무엇입니까? 네, 흡연입니다. 폐암은 비흡연자보다 흡연자에게서 21.7배 이상 많이 발생한다고 대한예방의학회와 한국역학회가 2015년 5월 13일자로 발표를 했습니다. 프리만의 연구 결과에 의하면 담배 연기는 4,700개 이상의 화학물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Free radical 등의 활성산소가 고농도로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흡연을 하면은 담배 연기 속에 함유된 이러한 유독성 물질을 해독해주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활성산소가 발생합니다. 폐암의 최종적인 원인은 활성산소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간경화증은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들에게 많이 발생을 합니다. 섭취한 술 속에 함유된 알코올이라고 하는 독소가 간에서 해독되면서 물, 이산화탄소, 아세트알데히드라고 하는 물질로 분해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활성산소가 발생하고 이 활성산소에 의해서 간경화증이 발생합니다. 자, 이렇게 간경화증도 최종적으로는 활성산소에 의해서 발생합니다. 백내장은 햇볕을 자주 쬐는 사람들에게 더 많이 발생합니다. 햇볕 속에 있는 자외선이 공기 중에 떠다니는 삼중항산소를 땅 하고 치면은 일중항산소라고 하는 활성산소가 발생이 됩니다. 이 활성산소가 눈의 수정체를 녹슬게 하면서 백내장이라고 하는 질병이 발생합니다. 백내장도 최종적으로는 활성산소 때문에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뇌졸중은 고기를 즐겨 먹는 사람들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고기를 먹으면 소화되는 과정에서 많은 활성산소가 발생합니다. 이 활성산소가 고기 속에 많이 함유된 콜레스테롤과 합해지면서 산화 콜레스테롤이 됩니다. 산화 콜레스테롤이 뇌혈관에 침착하면 뇌혈관의 내면적이 좁아집니다. 좁아진 혈관이 혈전으로 막혀버리면 뇌경색이 발생합니다. 혈관에 침착된 산화 콜레스테롤로 인해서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지는 동맥경화증이 생기면 혈관의 탄력이 떨어집니다. 혈압이 올라가면 탄력이 떨어진 혈관이 터지면서 뇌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뇌경색과 뇌출혈로 인한 뇌졸중도 최종적으로는 활성산소로 인해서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암의 가장 큰 원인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엄청난 활성산소를 발생시킵니다. 활성산소는 세포의 유전자의 변형을 가져오면서 암을 유발시킵니다. 어떻게 스트레스가 활성산소를 유발시키고 암의 가장 큰 원인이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평상시 인체의 면역세포는 과립구 대 임파구 대 마이크로파지의 비율이 65대 30대 5가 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받으면 과립구 대 임파구의 비율이 깨지고 70대 30으로 과립구가 늘어나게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활발해집니다. Fight and flight, 즉 싸움과 도피의 과정에서 상처를 입을 것을 대비해 이런 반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과립구는 공격성이 강하기 때문에 상처를 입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이물질이나 자신의 조직을 찾아 공격을 하게 됩니다. 과립구가 공격할 때 사용하는 무기가 바로 활성산소라는 것입니다. 암의 시작은 염증 반응입니다. 과립구가 활성산소로 공격하는 조직에는 염증이 생깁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에 노출되는 사람은 바로 과립구가 증가되고 그로 인해서 활성산소라고 하는 무기를 대량 쏟아부으면서 염증 반응이 반복되고 그 반복되는 염증 반응을 겪는 조직세포는 회복과 재생을 거듭합니다. 이 와중에 세포 유전자의 변이가 생깁니다. 적당히 재생되어야 할 세포가 멈출 줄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재생과 증식을 하는 세포가 모여 암덩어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각종 질병들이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 최종적으로 바로 활성산소 때문에 발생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00세 시대의 행복은 건강이 좌우합니다. 오늘은 활성산소가 만병을 일으키는 메커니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만병의 근원인 활성산소가 발생하는 생활 습관을 멀리합시다. 질병 없는 건강한 100세 시대를 준비하시기 바라면서 천문천답 시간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